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어, 반응형 사이트 여기 유형 우리가 지금 삼 번까지 작업을 했죠? 삼 번까지 작업하고 사 번 작업할 차례입니다. 유형 사 번을 작업할 건데요. 이게 마지막 유형인데요. 소개해서 확인해 보시면 샘플을 보시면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유형 스타일인데 요거 작업하시고 마지막 하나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웹표준하고 반응형을 들으셨다면 혼자서 이제 마지막 거를 제가 어렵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나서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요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런 거 많이 보셨죠? 이 안에 컨텐츠 내용 들어가는 거 요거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 서버에 접속을 하셔서 접속을 하신 다음에 어, 우리가 responsive 이쪽에 레이아웃 육 다시 일 번이죠. 육 다시 일 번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 다시 일 번 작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다 느낌표 해주신 다음에 어, 바로 기본 세팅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에 레이아웃 육 번이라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림상 봤을 때 어, 이쪽에다가 아이디로요. 아이디로 wrap 박스 하나 만들어서요. 어, header라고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rticle, 뭐 nav라고 작업하셔도 되겠죠. 아니네, 요번에 배너네요. 어, 배너군요. 뭐 상관없습니다. 그냥 뭐 아무거나 article, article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섹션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footer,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데 이 섹션 안에 div 박스가 열 개 들어가 있는 구조, 그죠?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이런 구조가 될 거예요. 그죠? 구조는 뭐 크게 어려운 거 없고요. 그러면은 이쪽에 스타일 선언 작업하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스타일 작업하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전체 선택자 해줘서 기본 여백 좀 없애줄 거고요. 패딩 영에서 여기도 없애주시고요. 어, body한테는 비지씨 백그라운드 색깔을요, 에프에프 디 칠 이렇게 작업을 해줄 겁니다. 그렇게 작업해 주신 다음에 wrap이라고 작업해 주신 다음에 전체 크기는 천이백 정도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정렬해 주기 위해서 마진영 auto 요거 넣어줄 거예요. 블록 구조를 가운데 정렬을 하려면 마진영 auto 넣어줘야겠죠?
그리고 이제 header가 있고요. header가 있고 article이 있고요. 섹션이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죠. 마지막은 footer semantic 태그를 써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header 같은 경우는 width 값 백 퍼센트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article도 마찬가지고요. 섹션도 마찬가지고 footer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width 값 백 퍼센트 기본값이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지만 우리 처음 연습하는 거니까 써줄 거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height까지 지정을 해주신 다음에 article은 height 값을 삼백이라고 지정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섹션은 여기는 안 하셔도 되고, 여기는 footer는 height 값을 백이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한테 백그라운드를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쪽에 header와 백그라운드는요, 이쪽에다가 확인해 볼게요. header background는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 정도는 복사해서 쓰셔도 되죠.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article 부분도 여기다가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섹션 부분도요, 우선은 넣어줄게요. 우선은 넣어줄 거고, footer 부분도 여기도 넣어줄 거예요. footer 부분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아직 div는 안 했는데요. 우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 그 칠 번, 저는 칠 번이거든요. 칠 번 가서, 어, parallax가 아니라 반응형, 여기에서 지금 육 다시 일 번이 되기 때문에 육, 육 이렇게 완성이 된 거죠. 육 다시 일 번. 여기까지 완성이 됐고요. header, 그 다음에 article 됐고 섹션 이쪽에 작업하시면 되겠죠. 이 섹션 밑에, 섹션 밑에 div 박스가 열 개 있는 거죠. 얘네들 작업해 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오 등분이 들어가죠. 여기 보시게 되면 오 등분에 다섯 개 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선 width 값은요 이십오 퍼센트가 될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가 될 거고, 얘네들을 float left를 해줘야 되니까요. float left를 한번 해줄게요. float left 해주고 상위 박스한테는 overflow hidden 넣어줄게요. 구조 깨지는 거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쪽 div 박스에다가요 width 값을 어, 이십오 퍼센트로 넣어줬고요. 아, 이십 퍼센트라고 작업해줘야죠. 다섯 개 들어가니까. height 값은 백칠십 정도라고 우선 넣어줄게요. 이렇게. 근데 얘네들도 백그라운드 색을 넣어줘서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를 에프에프 구팔공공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인해 볼게요. 그렇게 작업해 주시게 되면 어, 네, 아무것도 안 들어갔네요. 섹션의 div 박스에 아무것도 안 들어갔습니다. 네, 이쪽에 색깔 들어가고 div 박스 구구팔구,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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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width 값, height 값 줬죠? background color 줬고요. div 박스 있고요. 어, 네, 왜 안 들어갔을까요? 확인해 볼게요. 검사로. 검사로 확인해 보시면, 네, 이쪽에 들어갔습니다. div 박스에 뭐가 들어갔는데 색깔이 티가 안 나는 건가? 아하, 꽉 차가지고 티가 안 나는 거였군요. 오케이. 여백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다 마진을 일 퍼센트 줄 겁니다. 이렇게 마진을 일 퍼센트 줄게요. 그리고 확인해 보면 들어갔는데 일 퍼센트 들어갔죠. 밑으로 내려갔죠. 왜냐면 어, 이십 퍼센트 곱하기 백이죠. 거기에 다섯 개 이 퍼센트 양쪽에 왼쪽 오른쪽 들어갔으니까 이 퍼센트니까 다섯 개니까 열, 총 백십 퍼센트가 돼서 그래요. 그래서 양쪽에 이 퍼센트 줬으니까 여기는 십팔 퍼센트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딱 백 퍼센트가 맞겠죠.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섯 개가 다 들어갔죠. 그죠? 그래서 그림을 봤을 때는 이쪽에 여백이 좀 있죠. 여백이 있으니까 그거는 섹션 요 박스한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 섹션이나 박스한테 얘한테 패딩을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주시면 될 겁니다. 오 퍼센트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width 값은 백 퍼센트가 아니라 양쪽 여백을 좀 주기 위해서 구십 퍼센트라고 작업해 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여기 가서 확인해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이거 아니죠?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거죠. 여기 여백 생긴 거고, 그 상태에서 이제 이쪽 박스, 이쪽 div 박스한테 얘네들한테 border radius를 주시면 border를 radius, radius를 주시면 여기다가 오 피엑스 이렇게 radius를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radius가 들어갔죠. 어떤가요? 됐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화면은 끝났습니다. 그죠? 이 화면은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제 보시면 이 화면 네 개로 바뀌었죠. 네 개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다가 또 media query를 쓰셔서 media query 쓰신 다음에 작업해 줄 건데요. 주석 표시로 화면 너비가 영부터 여기는 어, 영부터 천이백이라고 가정을 하시면 천이백 픽셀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미디어라고 쓰신 다음에 여기다가 max width 값을 천이십 이 정도 작업해 주시면 이렇게 이 정도 작업해 주시면 되는데 천이백이죠? 천이백에서 약간 여백이 오차가 있으니까 이십을 좀 추가시켜 줬고요. 천이백짜리가 됐으니까 여기다 wrap을 퍼센트로 바꿔줘야 스크롤바가 안 생깁니다. 반응에서 스크롤바가 절대 생기면 안 돼요. 그 스크롤바 생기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섹션에 div 박스들 있죠? 여기다가 이십팔, 십팔 퍼센트가 아니라 width 값을 네 개만 나와야 되니까 이십오 퍼센트죠. 이십오 퍼센트인데 양쪽에 마진이 들어가니까요. 이십삼 퍼센트라고 작업해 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천이백이 됐을 때 이렇게 네 개로 됐죠. 네 개로 이런 식으로 네 개로 됐습니다. 그죠? 마지막 두 개가 보기 싫다, 저것처럼 완전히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여기다가 뭐 nth child, nth child 뭐 on 해서 잠깐 사라지게 디스플레이를 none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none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네 개만 나오죠. 됐죠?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면 네 개 나왔죠? 칠육팔 됐을 때 세 개 나오고 싶대요. 그러면 이쪽에다가 화면을 또 복사해서 여기는 칠육팔, 칠육팔이 되는 거고요. 칠육팔이 됐을 때는 이쪽에다가 세 개만 나오고 싶으니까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인데요. 이 퍼센트 빼야겠죠. 양쪽에 일 퍼센트 들어갔으니까. 그럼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아홉 개가 나와야 되니까는, 어, 요거 우선 이거 지워볼게요. 아홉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줄였을 때 네, 세 개 나왔죠. 하나가 추가돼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다섯 번째 거만 다시 블록 시켜 주시게 되면, 다섯 번째 거 블록 시켜 주시게 되면 여기서는 하나가 추가가 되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상태에서 마지막에 모바일에서는 두 개로 다시 쫙 나오고 싶네요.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마지막으로는 화면 너비가, 어, 사팔공, 사팔공일 때는, 사팔공일 때는 두 개로 나와야 되니까요. 오십 퍼센트니까 사십팔 퍼센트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는 모든 것들을 다 살려줘야 되겠죠. 열 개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다시 오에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다시 살아날 거예요. 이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모바일이 됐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아났죠? 간단하죠? 이렇게 작업이 된 겁니다. 그래서 반응형 레이아웃, 레이아웃 유형 네 번째는요, 이런 식으로, 이런 사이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거, 이런 스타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시죠? 그래서 요거까지 이제 완벽하게 이해하신 분은 마지막, 마지막 미션인데요. 숙제가 내줄게요. 그래서 칠 번에 레이아웃 유형 오 번이라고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소개라고 보시게 되면 소개 부분에 가시면 어, 아, 여기 지금 링크 안 걸어놨네요. 링크 안 걸어놨는데 제가 링크 걸어놓을 거고요. 영상 끝나면 걸어놓을게요. 그러면은 기존에 봤던 거에서 끝에다가 그냥 오 번이라고 바꾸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미션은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다 짝꿍시킨 거니까 요걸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걸 만들어서 제가 만든 거랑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는 거니까요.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